안녕하세요. 아마돈TV 대랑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금융기관, 그 중에서도 이제 은행, 증권사, 보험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그 밖의 금융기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길 가다 보시면 이제 뭐 은행이나 증권사 이런 데 말고도 신용협동조합, 땡땡땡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농협 뭐 이런 간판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뭐 그 밖에 뭐 지방 가신 분들은 뭐 수협이나 축협을 보신 경험도 당연히 계실 겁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은행의 주요 업무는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이제 저축과 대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앞에 말씀드렸던 이제 신협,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농협, 축협, 수협 이런 데 목적은 조금씩 다 다르지만 주요 기능은 은행과 비슷합니다. 그럼 뭐 당연히 이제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아니 뭐 은행만 하면 되지 뭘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었나? 이제 그거는 우리나라의 이제 경제 발전의 역사랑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도 이제 경제 활동을 막 할 때 제일 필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 이제 여러 가지 답변들이 이제 나오겠지만 돈이란 답은 반드시 나올 겁니다. 뭐 경제하고 기술이 발달한 지금이야 뭐 이제 핸드폰으로 쉽게 돈을 보낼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지만 과거에는 당연히 그렇지 않았죠. 그리고 이제 대도시를 제외한 경우에서는 은행의 지점이 내 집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좀 멀리 있어서 뭐 방문하기 몹시 힘들고, 또 설령 이제 은행을 찾아가서 뭐 대출을 받고 싶다 하더라도 이제 복잡한 절차 때문에 이제 돈을 빌리기가 상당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등장한 금융기관들이 바로 앞에 말씀드린 뭐 신협, 새마을금고 이런 기관들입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은행에서 이제 돈을 빌리기가 힘드니까 저랑 제 이웃 사촌이랑 같이 조합을 만들어서 서로 이제 뭐 상부상조하는 그런 은행 역할을 하는 금융기관을 만든 그런 개념입니다. 뭐 예를 쉽게 들어서 어 제가 소를 좀 잘 알아서 소를 한 마리 사서 키워서 삼 년 뒤에 내다 팔아서 돈을 벌고 싶은데 뭐 당장 소를 살 돈이 없어요. 은행을 찾아가 보니까 제 담보나 뭐 신용으로는 돈을 빌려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포기하지 않고 저랑 제 친구, 뭐 사촌 형님 뭐 이런 사람들하고 돈을 모아서 조합을 만들어서 조합에서 살 돈을 빌려가지고 나중에 갚는 그런 형태입니다. 초기에는 이제 매우 작은 규모로 이제 지역 단위로 시작이 되었는데 우리나라 경제가 계속 발전함에 따라서 점차 규모도 커지게 되었고, 정부에서도 보다 보니까 어 이거 금융기관인데, 그래서 조합이나 금고를 관리하는 그런 법령들을 만들어서 현재 관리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뭐 땡땡 뭐 협동조합, 뭐 이런 새마을금고 이런 데다가 내 돈을 맡기고 대출을 받고 싶다면 조합원으로 가입을 해야 됩니다. 보통 만 원 정도 내고 가입하는 형태가 좀 대부분이고요. 그 밖에 좀 조합이랑 다른 저축은행은 상호신용금고라는 곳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신협, 새마을금고랑 이제 비슷한 개념인데, 다만 그 이천십일 년경에 이제 저축은행들의 부동산 금융대출이 많이 부실화돼가지고 난리가 한번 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대부분 이제 은행, 증권사에 좀 매각이 돼가지고 현재는 뭐 케이비저축은행, 뭐 한화저축은행, 키움저축은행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저축은행의 이제 기본 개념은 대형은행에서 대출받기 어려운 신용점수를 가지신 분들의 고객들이 저축은행에서 대출을 받는 그런 개념입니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신용점수 다 좋진 않잖아요. 이제 은행보다는 좀 고금리, 쉽게 표현하면 중금리 대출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그 밖에 이제 우체국도 있는데, 우체국도 이제 저축, 보험 이런 상품들을 취급하는데, 과거에 이제 은행, 조합, 금고 등을 통해서 저축하기 어려웠던 지역이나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우체국이 이제 그런 역할을 맡은 겁니다. 우체국은 이제 어느 지역이나 이제 편지, 소포 이런 걸 배달하기 때문에 우편 배달 이외에 부가적으로 그런 금융 기능을 담당한 게 처음 시작입니다. 지금은 꽤 규모가 큰 편입니다. 은행 이외에 이제 은행과 비슷한 역할을 수행하는 다양한 금융기관들이 만들어진 계기나 이제 기능을 좀 알아봤는데요. 제가 이제 좀 길게 말씀드린 것은 금융기관들의 설립 취지 등을 좀 알고 있어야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케이비은행에서 대출이 안 될 때 다른 금융기관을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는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신용협동조합, 새마을금고, 저축은행, 우체국은 모두 예금자 보호제도가 적용이 됩니다. 그 예금자 보호제도는 원금과 이자를 포함해서 최대 오천만 원까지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만약에 내가 돈을 맡긴 신협이 부도가 나더라도 법령에 근거해서 예금자 보호제도에 따라서 내가 맡긴 돈의 원금 그리고 이자를 오천만 원까지 보호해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금융기관, 은행, 보험, 증권사 이외에 신협, 저축은행, 뭐 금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꼭 예금자 보호제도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함께 돈벼락 맞고 삽시다.